바쁜 엄빠들을 위해 100초 안에 알려드림.
약 먹을 땐 약먹을시간.
똑띠님들, 오늘의 질문은?
약 먹고 토했어요. 어떻게 하죠?
우리 아이가 약을 먹고 토하게 되면 엄빠들은 고민에 빠지죠. 이 약을 한 번 더 먹여야 하는지 아니면 다음 차례에 먹이면 되는지 말이에요.
맞아요. 약은 정확한 용법과 용량이 중요한 만큼 먹이자마자 토한 경우에는 몸에 흡수되는 시간이 거의 없기 때문에 바로 다시 먹이는 게 좋아요.
그럼 얼마 정도 이후에 토한 것은 다시 먹일 필요가 있을까요? 이 질문에 정확한 가이드라인이 있는 것은 아니지만 보통 15분 정도의 기준을 잡고 있죠.
그렇다고 해서 16분은 괜찮고 14분이면 다시 먹여야 한다 라고 말씀드리기에는 좀 어려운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아이가 먹고 난 후 시간이 어느 정도 지났는데 토했을 경우 토한 양상을 보고 판단하기도 하죠.
만약 아이가 먹은 것을 모두 다 토한 것처럼 보인다면 약을 1회 용량 더 먹이실 수 있고요. 시간이 30분 이상 지난 후에 토했을 때는 이 약이 흡수되었다 생각하고 다음 복용 시간에 먹이시면 돼요.
그런데 유난히 약 먹고 쉽게 토하는 아이들이 있잖아요. 약 먹이는 팁이 있을까요?
이 약을 먹고 토한 직후에 아이가 힘들어할 수 있지만 그렇다고 시간을 두고 나중에 약을 다시 먹이는 것보다 토한 직후에 바로 다시 먹이는 것을 권해요.
맞아요. 아이가 토한 직후에는 구역 반사가 줄여져 있는 상태로 얼마간 유지가 되거든요. 그리고 수유를 하는 아기라면 식후를 피해서 식전에 약을 먹이는 것도 방법이에요.
아기는 아직 식도괄약근이 미숙해 역류가 쉽게 나타나기 때문에 이 배부른 상태에서 약을 먹이면 잘 토할 수 있어요. 짧고 굵은 100초 약사 몇 주?
제재는 여기까지. 똑띠님들 오늘도
건강한 육아 되세요.